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이 장, 로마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로마서 신약성경이죠. 신약성경 로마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띄워주시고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 말씀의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 가르치는 자의 마음가짐. 아멘. 음, 아직 목 상태가 제가 어, 부흥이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어, 어제도 또 우리 어, 서천군 어, 서천읍 기독교연합회 어, 부흥성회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죠? 아멘. 어, 귀한 시간이었는데요. 아, 제목 읽었죠? 제가 정신이 없어요 지금. <laughs> 간단하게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로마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은 율법주의를 어, 책망하는 바울의 책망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율법을 강조해요. 그렇지만 율법을 살아내지 못해요. 진정한 율법의 취지가 뭔지 관심이 없어요. 그냥 사람들이 보여지는 대로 자신들의 나름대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필요하고, 또 그들이 생각하는 것에 어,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상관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자신들에게 있는 거예요. 자신들이 평가하는 거예요. 어, 이 말씀, 그래요. 이 말씀은 지켜낼 만해. 이 말씀은 사람들에게 가르칠 만해 라고 하면 가르쳐요. 그렇지만 어, 이 말씀 필요 없어 라고 하면 어때요?
안 가르치고 상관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예요? 자신들이 성경을 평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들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평가하고 분석하고 가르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의 책망은 이십일 절이요. 정말 바울이 책망하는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왜 너희들은 가르치는 대로 살아내지 못하냐? 니네들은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면서 너네들은 왜 도둑질하냐? 사랑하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은 어찌하여 사랑하지 못하냐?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진리의 말씀의 모본으로 우리를 먼저 부르셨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예수 믿게 하신 것은 예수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사는 거구나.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과 다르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 참 깨끗하고 아름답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평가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말 한마디가 중요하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우리가 말 한마디 실수하고 우리가 말 한마디 함부로 함으로 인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뭘, 누구를 평가한다? 예수님을 평가한다. 교회를 평가한다. 야, 교회에 다니는 놈들 똑같더라. 예수 믿는다는 것들이 하나도 세상과는 다를 게 없고 세상 사람들보다 더하다. 역겹다. 차라리 말이라도 하지 말지. 여러분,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어요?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훼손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 영광 가리우고, 나 때문에 교회 욕먹게 하고, 나 때문에 예수님 욕먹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띄워주실래요?
조문도, 네, 그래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조문도 석사가의. 자, 이 뜻이 뭐냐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 여러분, 깨닫는 것이 은혜다. 여러분, 이거 잊지 마세요. 우리에게 말씀의 깨달음은 힘이에요, 힘이에요. 힘이고 은혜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까 말씀을 엉뚱하게 지켜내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까 말씀을 잘못 가르치고 잘못 살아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능력과 권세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 능력과 권세를 나타내는 삶을 누가 살아내야 된다? 내가 살아내야 된다. 예수를 먼저 믿게 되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그렇게, 여러분 그 얘기 하잖아요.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 저는 조금 어렸을 때 개구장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말 많이 들었거든요. 너는 어떻게 그렇게 아빠 욕을 그렇게 많이 먹이면서 <laughs> 살아가니? 저는 교회 가가지고 꼭 혼내면 야 주철호 이리 와, 이게 아니야. 야 주장로님 아들 이리 와 그러면 아니 왜 주장로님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그죠? 예. 내가 내가 까불었고 내가 개구쳤고 내가 말썽 부렸는데 왜 우리 아버지가 가지고 야단여가지고 꼭 나를 두 번 세 번 혼나게 만드는지. 아. 그거 아세요? 제가 어렸을 때 교회 가는 게 제일 싫었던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저희 형님이 저랑 띠동갑이거든요. <laughs> 큰 형님이. 근데 저희 형님 친구가 저희 형님 친구가 저희 형님하고 아주 둘도 없는 친구가 중고등부, 제가 중학교 때 교회를 가면 중고등부 그 총무 선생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이 형은 나랑 무슨 왼수 졌나? 자기 친구 동생인데, 그죠? 제가 교회만 가면은 맥주병을 따는 거야. 맥주병을 따는 거야. 이리 와, 수철호 이리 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코가 빨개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악순환인 게 뭐냐면 코가 빨개지는 건 괜찮단 말이에요. 아픈 거 나 잘 참아요. 근데 이 빨간 게 안 없어지니까 집에를 못 들어가. 왜요? 집에 들어가면 너 또 장난쳤지, 너 말썽 부렸지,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 또 혼나는 거야. 이게 악순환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가기가 싫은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욕먹이지 말자고요. 예수님 욕먹이지 말자고요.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이잖아요. 할렐루야. 우리가 한, 한마디 잘못하고 우리가 삶을 잘못 살아내면 누가 욕먹는다? 하나님 욕먹고 예수님 욕먹고 교회 욕먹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이 어떻게 말씀을 받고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영혼들을 돌보고 영혼들을 가르쳐야 되느냐? 첫 번째요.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학생심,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는 자. 여러분, 학생심이 뭐예요? 가르침을 받는 자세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먼저 가르치려고 하기보다 그래, 내가 배울 것이 있지. 여러분, 세 살짜리 어린아이에게도 배울 것이 있다고 그래요? 있다고 그래요? 있다고 그러잖아. 여러분, 말씀을 내가 잘 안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영적인 교만이 뭔지 아세요? 나만 의로운 거요. 나만 잘난 거요. 근데 잘 보면 잘난 거 하나도 없다고요. 어제도 김석균 목사님도 그 얘기하더만요. 예. 꼭 교회에서 예, 말썽 부리는 사람이 누구예요? 모태 신앙들. 저를 비롯해서 못된 신앙들이 있잖아. 그죠? 예. 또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말썽 부려요? 새신자가 말썽 부려요? 아니잖아. 교회 한 삼십 년 다녀보니까 익숙하거든. 다 안다고 생각하거든. 내가 주인인 것 같거든. 그러니까 내가 주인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보니까 뭐예요? 안 되겠어. 그러니까 어때요? 지적질하고 혼내고 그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주님의 몸된 교회의 주인은 누구다? 하나님이요, 예수님이요, 성령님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세워야 될 교회예요. 아멘. 여러분, 어느 누구 하나가 주인 행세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내가 뭔가 다 알고 있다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학생심이 있어야 돼요. 배워야지. 그래, 내가 오늘도 배워야지. 할렐루야. 날마다 배워야지. 아멘. 아멘. 그럼 마찬가지잖아요. 부흥에 참석하니까 은혜가 돼요, 돼요? 되잖아요. 은혜의 자리에 있으면 말씀의 은혜를 받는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흔히 뭐라 그래요? 아, 또 부흥회야? 아유, 부흥회 오시는 목사님들 똑같이 뭐. 여러분, 정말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는 자세를 우리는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평생 배우는 거예요. 우리는 늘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덕행심, 삶으로 가르치는 마음, 언행일치. 여러분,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 좋아해요? 아, 여러분, 좋지 않잖아요. 그죠? 예. 뭐 우리가 같이 뭐 상대해 주는 이유가 뭐예요? 어쩔 수 없으니까 해주는 거지. 아니요, 여러분, 언행일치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는 만큼 살아내는 거예요. 아멘. 믿는 만큼 살아내는 거예요. 아멘. 아는 지식에서 믿음의 지식으로, 믿음의 지식에서 삶의 지식으로 실천되어지고 살아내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받는 자세예요, 이게. 결국은 여러분, 언행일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실 때에는 그 말씀의 깨달음 속에 너의 삶의 변화가 있으라. 아멘. 이 말씀 잘 살아내라. 아멘. 그 은혜를 우리가 늘 기억하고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요. 세 번째, 시작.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경외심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귀하게 여기는 것은 우리가 함부로 하지 않잖아요. 그죠? 아니, 귀하신 분은 여러분 어때요? 그분 앞에 설 때는 어때요? 옷매무새도 다 잡고 그렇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제가 요번에 우리 강사 목사님, 백운주 목사님하고 교제하면서 너무 제가 존경스럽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음. 요번에 어, 참 이번 주 주일날 이야기를 할 텐데 우리 백운주 목사님이 서천에 오셔서 참 한참 후배거든요. 한참 보이지도 않는 후배예요, 저는. 근데 아유, 목사님, 목사님 그러면서 막 안아주고 막 저하고 막 아, 저랑 얼마든지 더 이야기를 나누, 나눠주고 싶으셔서 그렇게 하시더니 강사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하, 주 목사님이 서천에서 참 작은 교회 목사님들을, 제가 좀 식사할 때마다 작은 교회 목사님들 초대해서 식사 대접하고 또 제가 또 좀 음, 이렇게 좀 섬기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교회 목사님들을 이렇게 소중하게 여긴다는 거를 이 강사 목사님이 아시고, 목사님, 목사님이 이 서천에 있는 성결교회 목사님들 중에 열 개 교회만, 정말 어려운 교회 열 개만 뽑아서 목사님이 같이 데리고 서울로 올라오면 내가 일박 이일 동안 잘 섬길게. 그러면서 한번 서울에서 쉼과 회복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해주시겠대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거 쉽지 않아요, 여러분. 얼마나 바쁜 분인데. 그래요, 그래요. 바쁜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일박 이일을 우리를 위해서 내주시겠대. 그리고 또 제가 뭐라고, 제가 사랑하는 후배들 열 명 데리고 오면 본인이 일박 이일 동안 식사 섬기고 호텔에서 잠자고 또 먹으면서 또 쉼과 회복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끔 해주고, 또 작은 교회 목사님들 또 이렇게 선교비도 용돈도 좀 챙겨주려고 그러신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요. 이렇게 살아야 돼요. 이렇게 살아야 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과 삶에 괴리가 있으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도, 야, 죄송해요, 우리 김은실 집사님 모습 보고서 오늘 집사님이 만나는 사람들이, 야, 김은실 집사님만큼만 예수 믿으면 진짜 복음화 되겠다. 아멘. 야, 저렇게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 참 귀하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참 우리 목사님 뵈면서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아, 주 목사님, 나도 정말 작은 교회 목사님들, 어려운 목사님들에 대한 빚진 마음이 있다고. 그러면서 본인도 정말 어렵게 살았는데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는데 어떻게 섬겨야 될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는데 주 목사님 통해서 내가 어떻게 섬겨야 될지를 알게 됐다고. 아이, 그러시더니 목사님이 열 개 교회 데리고 오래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 여러분, 이게 돈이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또 시간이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살아내고 실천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 제가 우리 주변에, 우리 지방에 정말 작은 교회 목사님들, 제가 주일날 오후가 되면 뭐 사라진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다면서요. 예. 여러분, 궁금해하지 마세요. 제가 얘기 드렸잖아. 저는 이렇게 작은 교회 목사님들 순회해요. 섬에 있는 목사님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섬에 한번 제가 들어가요. 들어가줘요. 거기서 같이 교제하고 하루 제가 바리바리 싸가요. 네, 계란 두세 판, 라면 한 박스 이렇게 사가지고 들어가요. 어, 뭐 따로 주는지 아세요? 누구 주는 사람 없어요. 어, 저희 거, 그러니까 우리도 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사랑하고 또 이 목사님들이 정말 힘들어하는데 대화라도 나눠줄 사람이 있으면, 아, 주 목사님이 한번, 이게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요번에는 요즘은 왜 이렇게 뜸해요? 어, 특별 새벽기도 기간하고 부흥의 기간이 겹쳐서. <laughs> 근데 여러분, 참 그냥 기다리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언젠가도 얘기했잖아요. 예산에 있는 목사님이 자살했잖아요. 얼마나 힘든, 힘든데, 힘든데 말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분이 아내와 아들 둘을 남겨두고 혼자 자살한. 자, 이건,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되죠. 그건 절대 그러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그분을 이렇게 묵상해 보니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힘들었는데 말 한마디 들어주는 사람 없고, 누구와 대화 나눌 사람 없고. 여러분, 그런 사람 우리가 찾아가자고요. 아멘. 그런 사람 우리가 믿음 세워주자고요. 아멘. 여러분, 그게 믿음의 삶이에요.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하신 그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